내 동생 캐나다, 미국의 쉰한 번째 주로 너가 딱이야. 너희 국민들은 우리들의 쉰한 번째 주가 되는 걸 매우 좋아하는 것 같은데 말이야. 캐나다가 미국에 합병된다면 러시아와 중국 선박으로부터도 안전해진다고.
좋다!
나의 친구 덴마크, 그린란드를 우리에게 파는 것이 어떻다고 생각해? 그린란드가 만약 우리에게 매입된다면 자유세계는 안전, 안보, 힘, 평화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기회라고. 조금 욕심이 땡기지 않아?
좋까!
우리 애완동물 파나마. 파나마 운하는 원래 우리가 막대한 자금과 인력을 투자한 우리의 유산이야. 그러니 우리가 예전에 너희에게 이양했던 파나마 운하의 통제권을 되찾아야겠어. 이양해 줬어도 우리에게 득이 되지 않으면 공평하지 않은 거래야. 내놔!
좋다.
젠장. 내가 모든 나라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아무도 내 말을 쳐듣지 않는 거지? 난 이 국제사회의 대빵이라고! 아, 퍽. 족같아서 당 떨어진다. 콜라 마시러 가야겠어.
그거 아시나요? 트럼프는 당선 이후 종종 캐나다와 그린란드, 파나마의 미국의 개입을 주장하는 발언으로 종종 시비를 걸어왔습니다. 이에 대해 각국 정부에선 불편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